안녕하세요, 엠엠케이 폴황입니다. 기아는 카니발을 출시하면서 이 장르가 갖고 있는 미니밴이란 이름 대신에 엠피브이라는 다목적 차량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그 말은 이제 카니발이 단순히 어떤 세그먼트와 장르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닌 다양한 분야에 필요한 것들을 다 담아낸 이런 자동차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또 이름이기도 한데요. 근데 사실 그 운전을 하는 그 리뷰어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 뭐 어떤 그런 뭐 동력 성능이라든가 기타 뭐 어떤 운전하면서 느끼는 이런 편의 장비가 조금 더 많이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고, 실제 이제 그 탑승하는 사람 입장이라든가 또 구매를 고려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약간의 시각차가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오늘 이 카니발 엠피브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삶을 사시는 그런 분을 한번 초대를 해서 제 그런 분들의 시각으로 보는 카니발을 다룰 예정인데요. 어, 제가 이제 여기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에서 이제 한인타운으로 이동할 예정인데, 네, 정말 오늘 정말 귀하게 모셨습니다. 네, 이분 통해서 네, 기아 카니발, 신형 카니발을 또 그런 분들 시각으로 볼 때 어떤 장점과 또 볼만한 부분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면서 만나보시죠. 네, 저는 이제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이제 한인타운, 엘에이 한인타운으로 왔는데요. 여기 이제 굉장히 우리 한인사회를 대표하는 굉장히 유명한 라디오 방송국이 있는데, 오늘 제가 초대하시려는 분이 또 라디오 방송인이자 또 이제 농부이자 또 요리 연구가로 활동하시는 아주 <laughs> 유명한 분입니다. 아, 정말 어렵게 섭외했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 유명하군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별 말씀을요. 차는 어떤 차를 또 준비하셨나요? 궁금하네요. 네. 아, 저거요? 아, 와. 제가 타는 거만큼 크네요. 묵직해요. 묵직하면서 안전한 느낌이 확 나는데 디자인 참 예쁘네요. 그리고 제가 타는 것보다 좀 낮아 있으니까 타기도 편할 것 같고 칼라 이쁜데요? 자동이요? 어떻게 자동? 어, <laughs> 슬라이드 도어예요? 오, 저는 열어주실 줄 알았어요. 오, 예쁘다. 네, 고맙습니다. 어머, 문 안 열어주셔도 되는 거구나. 어. 저, 제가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첫 번째 놀랬던 거는 슬라이드 도어가 그냥 열려서 깜짝 놀랐고요. 밴 같은 분위기나 하고서 들어왔는데 자동차 그냥 저희 제가 갖고 있는 suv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간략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제 소개요?
<laughs>
네, 저는 에버그린 엘에이 늘푸른 농장의 대표이자 농부고요. 네, 라디오 코리아에서 아침마당에 신선한 식재료를 가지고 건강한 그 메뉴를 만들어 드리는 자연밥상을 담당하고 있고요. 저 개인적으로 유튜브도 빵진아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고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강진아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샵이 하나 있고요. 엘에이의 코리아타운에 있고, 한 군데에는 라하브라의 가주생협에는 고정적으로 pre-order가 와서 제가 만들어 드리고요. 평균 백 마일이 네네, 그 정도는 왔다 갔다를 많이 하고요.
아, 하루에 백 마일을 하, 와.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방송도 해, 하러 와야 되고, 농장을 방송 끝나면은 다시 농장을 가야 되고요. 농장 가서 또 딜리버리도 가야 되고, 다시 가게로 왔다가 집으로 갔다가 하면은 하루가 거의 반이 장거리 주행이라고 하면 되겠죠.
있어요.
연비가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제가 딜리버리를 많이 하고 어카운트가 많아도 일단은 거리도 그렇지만은 가스비가 연비가 장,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연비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
하이브리드거든요.
아, 이거가요? 이게 하이브리드예요?
네. 네. 그래서 네.
오, 전혀 못 느꼈네요. 어, 편안해요. 흔들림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어, 이거, 어, 이거 그냥 승용차 같은 느낌?
네.
네.
그리고 계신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와, <laughs> 저 나와요.
<laughs>
저 앞에. 어, 그래서 걱정 안 해도 아이들이 뒤에 있으면 앞에서 그렇게 보실 수 있으시구나.
네. 네.
어, 좋으네요. 아, 어, 보이네요. <laughs>
Passenger Talk라고
어, 이게 왜 마이크 소리가 나네요? 울리네요.
잠깐만 제가 이제 말할게요.
어.
잘 들리시나요?
아니, 어디 <laughs> 공연에 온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약간 노, 노래방, 노래방 기능도 할 수 있는.
어, 이, 느-, 이 느낌 좋은데요? 네. 아, 노래방의 울림. 아, 이게 카메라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걸 통해서 굉장히 선명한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어. 네, 울림인데요. 아, 전혀 생각지 못했던 세심함이 여기 있네요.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또 도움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 저, 저 기억으로는 운전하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뭐라고 뒷자리에 아이들하고 얘기했던 거 기억이 나는데, 저의 다음 스케줄을 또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요즘 예, 딜리버리 할
네, 라하브라로 가는데 저 트렁크 써도 되나요? 저 짐.
아, 예, 오늘 저희가 저희가 트렁크 쓰라고 제가 딱 비워놨습니다.
네, 괜찮을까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저희 일단 네, 예, 샵으로 가서 네,
저희 샵으로 일단 가죠. 네, 네. 제가 방송 끝나자마자 뛰어가는 곳이 이제 샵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샵으로 가서.
했는데요. 빨리 옷을 바꾸고 그 다음에 딜리버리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민들레 진액이랑 소스랑 김치랑 또 채소 박스로 지금 나가야 되는데, 네, 트렁크를 제가 확인해도 될까요?
근데 같은 사람 맞으세요?
아, 네. <laughs> 어머, 트렁크가 <laughs> 너무 작아요.
<laughs> 아, 그래요?
깊이는 이거 다 멋일 것 같은데요.
아, 이게
깊이는 되게 깊은데 너무 작은데요, 스페이스가?
그래서 이거를 접으셔야 돼요.
네. 아, 얘를, 얘가 접혀요?
네, 예,
어머! <laughs> 아, 살짝 밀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 아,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보세요.
아, 이거 무슨 비행기 안전 운전하는 것 같아요.
비행기.
나, 아, 아, 네.
생각보다 무겁지 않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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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예, 네.
어, 어렵지 않네요. 거의 뭐 반자동으로 뒤로 가는데요. 어, 이제 충분하네요.
근데, 근데 또 승무원 출신이시잖아요.
네. <laughs>
예, 그래서 또 승무원 출신이시라.
아니, 갑자기 도어 그거 안전요원 하는 것 같았어요.
<laughs> 네.
이 정도면은 충분하고요. 이게 차체가 낮으니까 박스들 싣기가 너무 편할 것 같아요.
훨씬 물건 싣기도 편하고, 예. 확실히 지금 파일럿보다는.
아, <laughs> 제 거는 높고 무거운데 더 넓은데요. 지금 보니까는 스페이스가. 일단은 제가 채소를 간편한데요. 오, 너무 좋아요. 제 차는 자, 이거 진액 한 박스잖아요. 자, 올릴 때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려야 돼요. 이 정도로. 어, 근데 저기는 너무 편한데 지금 벌써 힘이 드네요. 네, 이거를 가지고 와서 <laughs> 다시 이거 간단하게 그냥 밀어 넣으면 돼. 이렇게. 너무 편해요. 아, 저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짐을 다 실었으니까 라하브라에 있는 그 organic 생, 아, 마켓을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인테리어가 기본에 있는 그 자동차 인테리어하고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어, 컴퓨터 모니터를 한 삼분의 일 잘라가지고 운전석에다 붙여놓는, 그러니까 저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주로 가운데에 막 이렇게 복잡하게 있는데, 어, 아주 심플하고 앞에가 깨끗하니까 view도 더 어, 깨끗하게 볼 수 있는, 어, 미러를 굳이 안 봐도, 예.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만약에 해도 오른쪽 버튼이 네.
아, 양옆에. <gasps> 어떤, 어떻게 저렇게 구성을 다 했을까? 여기는 에어컨 어떻게 트- 키나요? 이렇게 눈에 보이지가 않아.
아, 이걸로 통해 할 수 있는데 거기 밑에 버튼 눌러보세요.
네. 네, 이 패널이요? 아, 네, 요거요?
네. 그럼 바뀌죠, 이렇게.
눌렀습니다. 아, 온도가, 어, 이렇게 나오네요.
네, 다시 한번 위에 걸로 누르면, 화살표 모양 누르면, 네, 다시 엔터테인먼트.
화면이. 아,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세기 정도는 어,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네, 돌려서, 네네네, 세기, 네.
아, 음성으로도 이거 에어 컨디셔너를 틀 수 있나요?
그리고, 네, 그럼요. 네.
그럼 뭘 어떻게 지시어가?
이 헤이, 헤이 기아라고 하시면 돼요.
<laughs> Hey Kia? 어, 나왔어요. Can you turn on the air conditioner?
Turning on the air conditioner.
아, 말 잘 듣는다. Hey Kia, can you set the temperature on sixty-two?
Setting the passenger's seat temperature to sixty-two degrees Fahrenheit.
어우, 육십이 바로 되네요. 아이고, 착해라. Thank you. <laughs> 어, 그러면 애플 CarPlay도 무선으로 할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헉, 정말이요? 이 하이브리드라는 여기 버튼은 뭐예요?
눌러보세요, 이거. 네.
아, 이거요?
네.
이걸 누르나요? 어, 엔진이 가고 있다고?
엔진, 예, 엔진이 움직이고 있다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
아, 어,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배터리가 가는지, 그 다음에 전기가 가는지 이게 눈으로 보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배터리가 지금 삼분의 이 남았어요.
배터리가 뭡니까?
아, 배터리가.
배터리가.
<laughs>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삼분의 이 정도 남았는데, 제가 주로 가스가 얼마 많지, 나, 남지 않아가지고 어디 가서 가스를 넣어야 되나 이런 걱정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상생하네요. 서로 도와주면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서로 도와주면서.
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마일도 다 있네요.
네, 이거는 평균적으로 지금 지금 시 넘어가죠.
어, 엠피지. 그렇죠.
네.
Delivery 갈 때는 농장을 둘러서 맞아 필요한 채소들을 더 픽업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라하브라로 가는 거죠. 어, 이거 넣자마자 이게 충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돼? 제 거는 한참 막 그 앵글을 맞추고 뭐 이래야지 겨우 되다가 말다가 하는데요. 이거는 사이즈도 딱 맞고, 오, 신기하다. 너무 이 패, 패드도 넓어서 좋다 얘는. 아, 어머, 에어컨도 통풍도 되는 거예요? 어, 위로 올라가면은 히터고 따뜻해지고 <gasps> 너무 편하게 돼 있네요. 아, 열선이 있는 건 또 몰랐네요. <laughs> 저희 목적지에 거의 다 왔는데요. 벌써 왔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연비가 지금 이게 말이 돼요?
와, 저도 지금 깜, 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삼십칠이야. <gasps> 오면서 금방도 왔는데요. 어떻게 연비가 이렇게 채워지는지. 아, 놀라워라. 일단 도착해서 물건을 내리고요. 이야, 깊다. Delivery 끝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갈까요? 하나 더. 이거 내리나요? 이렇게? 확실히 낮아서 좋다. 남아있는 게 제가 만드는 민들레 효소 드레싱은 여기 남아있네요. 이야, 네, 매운맛하고 보통맛 두 가지 이렇게. 네, 이제 delivery 끝나고요. 다음 주 방송을 위해서 제가 숨겨놓은 이탈리안 특별한 마켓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재료 좀 보고요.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차로 가고요. 이따가 뵐게요. 다음 스케줄은요. 아, 다음 방송을 위해서 식재료가 필요해서 오시에서 유명하다는 이탈리안 마켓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코티나라고 하는 마켓이 있는데 그곳은 이태리에서 local에서 팔고 있는 그런 식자재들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직접 가서 구매하고 주문받은 것들의 재료를 그곳에서 사려고 해서 올리브나 올리브 오일, 네, 치즈들도 제가 직접 보고서는 확인하고 사려고 합니다. 아, 오늘 가서 그 코티나 마켓 가가지고 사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재료로 어떤 음식을 할 건지 이제 구상을 하고 있는 건데 너무 편하게 지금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사모 보는 것처럼 뭐 자, 재밌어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여기. 정확하게 달리는 오피스 같아요. 지- 지금 비행기 안에서 비즈니스 클래스 앉아 있는 그런 느낌? 네, 다리가 웬만하면 뒤에 앉아 있으면 다리를 꼴 수 없는데 저 지금 다리 꼬고 앉아서 편안하게 사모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뒤에 앉아 보니까 이 보이지 않았던 기능들이 막 보여요. 저희 차에는 하나도 없는 그런 기능이 지금 더운데 에어컨이 제가 스스로 제가 컨디션, 에어 컨디션을 다 움직일 수 있게 작동할 수 있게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와 있고, 컵 홀더가 앞에 두 개 있으니까는 편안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자리도 있고, 콘센트도 많이 있네요. 충분하게 많이 있고, 제가 다리를 꼴 수 있는 이 룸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이 앞자리를 제가 옆에서 제 손으로다가 앞으로 뒤로 갈 수 있게 만들 작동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어, 이 어, 올리고 내리고 하는 기능까지 합쳐져 있어요. 그 내가 배터리가 나가면은 충전을 해야 돼서 앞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유에스비 코드도 이 의자 앞에 제 앞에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어서 모든 것을 한 자리에서 다 할 수 있는, 혼자서 할 수 있는 너무 기능이 좋은 그런 뒷자리를 선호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네요. 여기가 너무 좋은데요, 진짜. 전 뒷자리에 선루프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 뒷자리에도 선루프를 열 수 있게 어, 어 이렇게 되네요. 어, 이렇게 해서 선루프도 내가 움직일 수 있고 나도 선루프 있다? <laughs> 정말 다른 차에서 보지 못하는 뒷자리에만 있는 이 armrest가 기아에는 있다는 거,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저는 아까 처음에 멘션 했을 때 연예인들이 왜 카니발을 좋아하나 궁금했거든요. 근데 직접 뒤에서 타보고 사모를 보다 보니까 아, 정말 연예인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이동하고 작업할 수 있으니 아, 이 카니발이 이렇게 매력이 있는 거구나, 이제 실감이 가는 거예요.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에 다리도 올릴 수 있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시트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있는 거는요, 추가 비용을 내시면 모니터를 제가 앉은 자리에서 이 앞좌석에 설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완전 비행기 아닌가요? 전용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코티나스 이탈리아 마켓이에요. 여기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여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함께 가보시죠. 유명한 이탈리안 치즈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I don't have to bake anything.
No.
Okay.
네, 앞에 보이는 이 숫자가 오늘 이동한 아, 마일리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육십팔 점 칠 마일을 했는데 연비가 삼십팔 점 삼? 엄청 높네요. 그 작은 비용에 이렇게 많이 달릴 수 있는 거, 어, 비용 걱정 안 하고 운행할 수 있어서 너무 감동입니다, 지금. 같이 하루에 다양한 일을 하시고요. 이동거리가 긴 분들에게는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 강진아가 적극 추천합니다. 강추예요. 최고예요.